자, 저희가 지금부터 이벤트 처리를 할 건데 중요한 거는 중요한 건 뭐냐면 여기에 이런 필드들, 그러니까 이런 component들마다 얘네들 고유의 이름이 다 있어요. 얘네들에 대한 고유의 이름이 다 이렇게 있습니다. 이름들이 뭐 이런 이름, 이런 이름 뭐 해서 이름들이 다 있거든요. 근데 저희가 이름이 중요한 애들이 몇 개 있어요. 예를 들면 뭐 이런 라벨 같은 애들은 이름이 중요할까요? 라고 하면 만약 이 라벨을 내가 뭔가 변경해야 된다. 그러면 프로그램에서 내가 건드려야 되는 애들은 중요하죠. 그래서 내가 알아볼 수 있는 이름을 주는 게 중요하고요. 만약에 나는 그럴 게 없어요. 이런, 이건 그냥 단순히 표시 용도야 라고 하면 이런 애들의 이름은 변경하지 않아도 돼요. 나중에 아마도 저희는 여기, 여기, 여기는 나한테 중요한 부분이에요. 왜냐하면 여기 있는 값을 들고 와야 되고 여기 있는 값을 들고 와야 되거든요. 그래서 지금부터 그 처리를 어, 하나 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는 이제 뭐 할 거냐면 여기 값 넣고 여기 값 넣은 다음에 요거 누르면 여기 값을 찍을 거란 얘기 계속 했잖아요. 그럼 자, 저희는 이벤트를 어디다 걸어야 될 것 같아요? 여기다 걸어요, 여기다 걸어요, 여기다 걸어요, 여기다 걸어요. 당연히 우리가 할 동작은 여기서 할 거잖아요. 여기에다 이벤트를 거는 거예요. 자, 그러면 버튼이고요. 저희는 오른쪽 버튼 누를 거고 여기에 내려가시면 어, add event handler라고 하는 애를 이렇게 볼 수 있고요. 여기에 저희는 저희가 배웠던 이벤트는 액션이 있고요. 어, 그 다음에 아이템이 있고 키가 있고 마우스, 마우스 모션 이런 애들 배웠는데 이 중에 우리가 요렇게 버튼을 누를 때 발생한 이벤트는 뭐라고 했죠? 요거죠, 요거 액션. 그죠? 액션이에요. 그래서 action perform이라는 데 가서 저희가 작업을 할 거예요. 자, 저희는 여기서 작업을 할 건데 제가 하고 싶은 제일 중요한 일은 뭐냐면 여기에 있는 글자를 땡겨 와서, 그죠? 여기 있는 걸 가져와서 여기 있는 놈과 여기 있는 놈을 더해 가지고 여기다 넣는 게 얘가 할 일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저희는 다시 여기 이벤트를 쫓아 들어가면 자, 내가 해야 될 제일 중요한 일은 아까 전에 있던 여기, 여기 봤더니 뭐 텍스트 필드라는 이름이 막 이렇게 있는데 이렇게 있으면 내가 뭔가 알아보기가 쉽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요럴 때 이름을 바꾸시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 있는 이름을 찍고요. 봤더니 텍스트 필드라고 되어 있어요. 저희는 요런 것들을 룰을 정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나름대로. 얘는 텍스트 필드라고 할 거고요. 요거는 x field를 땡겨오는 거잖아요. 그래서 text field x라고 이렇게 할 거예요. 자, 두 번째 있는 요 y는 우리는 어떻게 주면 되겠어요? 마찬가지로 텍스트 필드라고 하는 약어랑 필드 명칭을 의미하는 y를 주면 되겠죠.
그래서 이건 text field y라고 바꿨어요. 자, 요거, 요건 이제 뭐라고 바꿀까요? 왜냐면 제가 이거 자꾸 왜 물어보냐면 만약에 나 혼자 작업을 할 때는 이거를 뭐 에이비씨라고 주건 뭐, 뭐 와이제트로 주건 뭐 상관없는데 나랑 다른 친구가 같이 일을 할 때 되면 어떤 필드를 보면 그 필드의 이름이 대충 예상이 돼야 돼요. 그래서 일정한 룰이 있어야 이게 뭔가 같이 작업할 때 좋거든요. 근데 우리는 아마 이렇게 된 거를 작업할 때 규칙이 있잖아요. 지금 현재 text field니까 여기에 이름은 어떻게 해요? text field일 거고 여기가 하는 일은 result를 찍는 거니까 이름을 어떻게 해요? result라고 주겠죠. 자, 근데 요거 할 때 중요한 게 우리는 text field라고 주고 어떤 친구가 이렇게 소문자로 result라고 주면 이러면 안 되죠. 왜요? 지금 두 개 이상의 단어가 합쳐질 때 두 번째 놈은 무조건 대문자로 주자가 우리의 규칙이란 말이에요. 자바는 대소문자를 구별하기 때문에 누군가가 우리 팀 중에 있는 누군가가 여기를 이렇게 소문자로 적어버리잖아요. 그럼 그 다음부터 쓸 때마다 이, 아, 이게 소문자인지 대문자인지 고민해야 된다고요. 그러면 안 된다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일정한 규칙에 의해서 이걸 하셔야 돼요. 명명 규칙이라는 걸 두고 이렇게 어, 만드셔야 이제 예측 가능해지고 그러면 이제 찾기도 쉽고 작성하기도 쉬워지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는 이런 룰을 어, 좀 익히셔야 돼요. 자, 그래서 저희 이렇게 result라고 이제 해놓고요. 그죠? 요 부분은 요 부분은 이렇게 text result라고 했어요. 자, 그러고 다시 저희가 여기 어, 이벤트로 다시 들어갔어요. 자, 그럼 이제 나는 대충 알 것 같아요. text field 중에 x라는 text field에서 뭐 해요? 글자 가져오겠죠? get text라고 해서 이렇게 들고 올 거란 말이에요. 들고 올 건데 이 들고 오는 애를 난 계산해야 되니까 우리는 int x라는 데다 이렇게 넣고 싶어요. 그랬더니 여기 이게 바로 죽어요. 왜 죽죠? 지금부터 이제 여러분이 계속 부딪힐 문제예요. 자, 나는 getText를 해서 여기다 넣으려고 했는데 죽어요. 왜 죽어요? 이게 이런 문제가 생기면 무조건 뭐 하셔야 되냐면 마우스를 여기 갖다 대면 얘가 힌트를 줘요. 뭐래요? type mismatch래죠. 그래서 한쪽은 뭐예요? string, 한쪽은 int란 말이에요. 근데 string인 애를 int로, 그러니까 이쪽에 있는 string을 int로 늘려다 보니까 오류란 얘기예요. 자, 그러면 우리는 얘를 int로 만들어요? 얘를 string으로 만들어요? 결정해야 되죠. 어느 쪽을 바꿔야 돼요?
Int로 바꿔야
어느 쪽으로 바꿔야 되냐면 나는 계산을 할 게 내 목적이기 때문에 이쪽 메모리에 이쪽에 있는 애를 바꾸셔야 돼요. 자, 이거 엄청 자주 볼 문제예요. 뭐예요? 문자열을 숫자로 바꾸는 일을 여러분이 하셔야 돼요. 자바를 하다 보면 어, 거의 매일 만나는 일 중에 하나예요. 자, 이거 어떻게 바꾸죠?
여기서 헷갈리시면 안 돼요. 이거 어떻게 바꾸시냐면 이렇게 integer 점 parseInt라고 하는 method를 쓰셔야 돼요. 그러면 요 parseInt에 보면 여기 string 넣으래죠. 저희는 저기에 string이 준비되어 있잖아요. 이런 string이. 이렇게 넣으시면 얘가 뭐 하는 거예요? 문자를 숫자인데 정수로 바꿔주는 애예요. 왜냐하면 난 integer로 parsing했으니까. 자, 근데 가끔 가다 보면 더블 형태로 들어오는 애가 있단 말이에요. 더블 형태로는 어떻게 바꾸죠? 이러면 어떻게 바꿔요? 이것도 룰이 있어요. 뭐예요? Double에 parse double이라는 걸 쓰셔야, 그죠? 그리고 여기다 문자열로 뭐 일 점 이 뭐 이런 애를 쓰- 문자로 된 일 점 이 이런 걸 쓰셔야 얘가 뭐가 돼요? 더블로 바뀌어요. 만약에 여러분이 뭐 float형으로 바꾸겠다 그러면 뭐예요? float 점 parse float이에요. Short으로 바꾸겠다 그럼 뭐예요? short 점 뭐예요? parse short 뭐 이런 식으로 되는 규칙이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하나를 배우면 이제 다 알아요. 그죠? 그렇게 해서 얘는 이제 잘 만들어 쓰시면 돼요. 자, 여기에 있는 x는 이렇게 받아왔어요. y는 어때요? 똑같겠죠? 그럼 복사해 가셔가지고 저희 어떻게 해요? 여기 이제 y는 text field 어디서 가져요? y에서 이제 가져올 거란 말이에요. 자, 저희는 이제 덧셈하는 일을 하는 거니까 우린 int형의 뭐예요? Int형의 뭐 sum이라고 하는 애에다가 여러분 뭐 할 거예요? x 더하기 아, int의 result라고 합시다. sum, 왜냐면 딴 데선 또 다른 이름 써야 되니까 result에다가 x 더하기 y라는 걸 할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값을 잘 더했어요. 두 개의 값을 잘 더한 다음에 우리가 최종적으로 할 일은 뭐냐면 나는 text field 중에 result라고 하는 애를 찾아서 거기에다 세팅하겠죠? 그죠? 뭘 세팅해요? 글자로 세팅할 거란 말이에요. set text를 할 건데 뭘 집어넣을 거예요? 저기에 있는 result를 넣겠죠? 자, 그랬더니 또 에러가 떠요. 또 에러가 떠요. 무슨 문제가 생겼어요? 자, 이제는 무슨 문제가 생겼냐면 여기는 뭘 넣어야 되냐면 문자열을 넣어야 되는데 여러분이 던진 애가 뭐예요? 숫자란 말이에요. 그럼 이걸 뭘로 하셔야 돼요? 숫자를 문자로 바꾸실 수 있어야 돼요. 그죠? 숫자를 문자로 바꾸는데 여기서 또 막혀요. 자, 숫자를 문자로 어떻게 바꾸죠? toString?
이게 사실 이거 원래 우리가 오리지널하게 만들잖아요. 그러면 이거 되게 좀 복잡해요. 이거 어떻게 만드는 거냐면 여기다가 보통은 string이라고 적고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 포맷이라고 하는 걸 적고요. 여기다 포맷의 형식 퍼센트 D 같은 거, 이거 퍼센트 D 이렇게 적고요. 뒤에다가 우리가 던지려고 하는 result를 이렇게 던지면 요게 문자로 들어가는 거예요. 근데 이걸 누가 외워? 그죠? 언뜻 봐도 너무 어렵잖아요. 그죠? 원래 오리지널하게는 이렇게 적어야 되는데 이거 너무 어렵기 때문에 이거 어- 보통 어떻게 하냐면 저는 이거를 우리 옛날에 다 배운 거예요. 숫자랑 이 뒤에다가 우리는 결과론적으로는 찍지 않지만 문자를 이렇게 하나 붙여버리면 두 놈이 접합하면 뭐가 돼요? 이게 문자로 바뀌어요, 이게. 그죠? 숫자랑 문자랑 합치면 문자가 돼버리거든요. 그래서 요게 뭐예요? 문자로 변환하는 방식이에요. 요렇게 바꾸시면 요렇게 바꾸시면 그리고 얘를 이렇게 뿅 누르면 자, 요렇게 올라오고요. 난 여기다 십 넣고 여기다가 이십을 넣고 덧셈을 눌렀더니 여기 이렇게 삼십이 잘 찍히죠. 그죠? 그게 우리가 처음 한 요 계산이에요. 자, 두 번째 있는 이 뺄셈은 어떻게 계산하면 돼요? 뺄셈은 너무너무 간단해요. 어떻게 해요? 얘랑 똑같을 거거든요. 그럼 얘를 어떻게 해요? 이렇게 슉 긁어다가 저희가 잠깐 보관을 하고요. 디자인에 가서 여기에다가 이벤트를 하나 걸겠죠? 여기에다 add event handler의 액션으로 이렇게 하나 걸어요. 그리고 여기 안에다가 여러분이 집어넣을 거고, 제가 여기를 sum을 안 한 result로 한 이유는 저희가 요것만 바꾸면 굳이 그 여기를 뭐 다른 이름으로 바꿀 필요 없잖아요. 그죠? 어쨌든 결과니까. 요렇게만 하면 얘가 뭘 해줘요? 빼기를 해주겠죠? 되는지를 보고 싶어요. 그래서 컨트롤 에프십일 누르고 여기다 십 넣고 여기다가 이십 넣고 요걸 눌렀더니 이렇게 마이너스 십이라고 찍혀요. 자, 그리고 요걸 눌렀더니 이렇게 삼십일에 잘 찍혀요. 자, 다음에 무슨 계산을 하려고 이거 굳이 그 가면 쫓아다니면서 지우기가 그러니까 우리 뭐 누르고 싶어요? 요거 누르고 싶단 말이에요. 요거 누르면 여기 여기 여기를 다 지우고 싶어요. 그럼 어떻게 하면 되죠? 뭘 어떻게 해요? 그냥 가서 <laughs> 지워버리면 되죠. 자, 여기 가서 어, C에 가서 오른쪽 버튼 그리고 어떻게 해요? 음, handler 중에 액션으로 해서 action perform 구현하실 거고요. 자, 저희가 저기에 있는 글자를 지운다는 건 전번에도 몇 번 보여드렸는데 뭐예요?
우리는 여기에 text field에 x라는 데다가 set text를 넣을 건데 공백 문자를 넣으면 돼요. 그죠? 나머지는 똑같겠죠? 그러니까 저희 어떻게 해요? 컨트롤하고 Alt하고 방향키 내리면 복사할 거고요. 여기를 Y로 바꾸고 여기를 result로 바꾸면 저희가 원하는 일들을 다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컨트롤 에프십일 눌렀더니 여기에 이제 십, 여기에 이십 더하고 빼고 지우고 이렇게 했어요. 자, 여기까지는 좋아요. 우리는 여기까지 하고 야 박수 치면서 좋아하면 이거 완전 초보. 요거 이제 개발의 초보들이 이렇게 하는 거고요. 문제는 어디서 생기냐면 어떤 누군가가 계산을 하는데 여기다가는 숫자를 안 넣고요. 여기다가 숫자 한 개만 넣고 누르는 순간 여러분 시스템은 그냥 뻗어버려요. 이게 굉장히 취약한 프로그램이죠. 그죠? 이런 일이 생기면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그리고 또 예상되는 뻔한 문제 중에 하나는 뭐냐면 둘 다 뭔가 들어오긴 했는데 둘 다 들어오긴 했는데 여기에 글자를 누가 넣는 경우가 있어요. 글자를 넣는 경우도 어때요? 이것도 무조건 죽어요. 그죠? 무조건 죽어요, 이게. 그럼 이게 아주 치명적인 그 단점이 있는 프로그램이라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우린 뭘 해야 돼요? 이런 거에 대한 좀 처리를 좀 하셔야 돼요. 어, 요거에 대한 처리들을 이제 하셔야 되는데, 자, 지금부터 그 처리를 하나씩 해보도록 하겠습니다.